중고차 딜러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중고차 컨설턴트라고 단어를 쓰는 건요, 차를 사고 파는 그런 딜러가 아니고 고객님들을 위한 그 생각을 같이 나누고 소통하고 고객님들한테 맞춤을 해드리는 컨설팅을 해드리는 컨설턴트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사실 고객님들이 불러주실 때는 중고차 딜러라고 불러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 같은 의미긴 한데 조금 달라요. 어, 그냥 유통업계에서 차를 사고 파는 그런 딜러가 아니고 고객님들을 위한 그 생각을 같이 나누고 소통하고 고객님들한테 맞춤을 해드리는 컨설팅을 해드리는 컨설턴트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항상 고객님 입장에서 어, 최고의 선택을 하게끔 도와드려요. 음, 제 마진도 다들 딜러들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 마진을 고려해서 차를 선택해드리고 내가 유리한 거래를 위한, 예, 손님을 이렇게 유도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지 않고 무조건 고객님 입장에서 예, 중고차 시장을 접근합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고객님을 끌어들이는 입장이 아니고 제가 고객님 입장에서 같이 중고차 시장을 같이 둘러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의미는 분명히 다르다고 생각해요. 중고차 매매 시 주의점은 자꾸 인터넷 매물만 보지 마시고 정말 에스엔에스든 어떤 뭐 매체든 상관은 없어요. 정말 일을 성실하고 사람들한테 평가가 되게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일을 하고 있는지, 사실은 그 평가에 대해서 꾸며진 게 되게 많아요. 무조건 보이는 것만 믿지 마시고 오랫동안 소통했던 그 과정을 보시고 이 사람의 그 객관적인 모습, 실제 모습을 보시다 보면 정말 좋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찾아서 네, 그 사람들한테 상담을 받으러 가시면 돼요. 그 사람들한테 상담을 받으러 가시면 적어도 네, 그 사람들은 고객들한테 피해를 줄 만한 행동을 하진 않아요. 자기가 쌓아놓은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매물을 보시기보다 좋은 딜러를 만나셔라. 이게 방법인 것 같습니다. 어, 중고차 시장의 제 위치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업무량으로 따졌을 때는 최고 대수나 어, 아마도 상위 일 퍼센트 안에는 분명히 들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네, 수익률로 따졌을 때는 분명히 아마 터무니없게 못 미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완전히 정말 정말 무슨 공짜로 드리는 건 아니지만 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소정의 수익만 가져가고 제가 책임질, 책임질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모든 책임을 다 지기 때문에 실제로 고객들한테 차를 매입하잖아요. 그러면 조금이라도 더 좋은 가격에 매입해드리기 위해서 매입을 하다 보니까 열 대 중에 한 세네 대는 손해보는 경우들이 생겨요. 다들 매입하면 돈만 많이 버시는 줄 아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배려들, 예, 고객들에 대한 배려 때문에 수익은 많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영향력으로 만약에 미친다면은 아무래도 그래도 조금은 그래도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딜러분들도 꽤 많이 있고, 그리고 또 저한테 그래도 본받으려, 본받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아마도 조금의 영향은, 예, 미치고 있지 않을까, 네, 생각합니다.
후배 딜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은 다른 거 없어요. 이 일을 진짜로 자부심을 느끼고 되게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이 일을 자부심을 느끼고 좋아하기 시작하면요, 진짜 잘하고 싶어요. 남들한테 인정받고 싶고. 네, 그러면은 아마도 더 열정이 생기고, 그리고 또 그거에 더 잘할 수 있고 더 인정받을 수 있고 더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딜러가 되기 위해서 아마도 노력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일을 되게 자부심을 느끼고 사랑하는 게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진입장벽이 아무렴 낮은 직업이다 보니까 쉽게 접근할 수 있지만 그래도 남들과는 다르다는 생각, 그리고 나만의 개성, 네, 그리고 고객들을 위한 마음 꼭 갖고 최선을 다해서 진심으로 소통하는 딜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중고차 딜러로서의 목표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고객들과 소통하고 상담해드리고 좋은 기억을 안겨드리고 제 건강과 제 그 삶이 허락하는 한 정말 많은 분들한테 좋은 기억을 남겨드리는 거, 그리고 여러 방면으로 많은 부분에서 도움을 드리고 살고 싶은 네, 그런 목표가 있고요. 제 삶의 목표는 제 아내한테는 다음 생에 다시 살고 싶은 남편, 그리고 자식들한테는 진심으로 존경하는 아버지, 부모님한테는 네, 세상에 둘도 없는 효자 아들로 살다가 네, 살면서 그렇게 많은 분들을 또 도우면서 따뜻한 사람이다라고 네, 인식을 받고 살다가 네, 가는 게 제 인생의 목표입니다. 사실은 정말 어려운 건데 꼭 해낼 것이고요. 네, 많이 지켜봐 주세요. 네, 분명히 네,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